삼월 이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처방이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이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에 의한 이 폐렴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지요. 어제 뉴스에 보니까 세계 칠십여 개 나라에서 한국 사람이 입국을 제한하고 있고 심지어 중국에서조차 우리나라 사람을 격리하는 바람에 도로 돌아와야 되는 그런 처지에 처해 있다는 그런 뉴스를 보면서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도 우리나라에서는 중국 사람들이 입국을 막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제 하루만 해도 중국발 항공 승객수가 십이만 사천사백팔 명이고 이 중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유증상자가 이천삼백육십 명이나 되는데 이 중에서 확진자가 백이십 명인가 뭐 된다 그래요. 대통령은 금요일에도 어, 입국을 막을 생각이 전혀 없다고 그러던데 도대체 어쩌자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마스크 공급도 제대로 안 되는데 말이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유언비로 인해 가지고 민심이 흉해져 가는데 더욱 황당한 것은 이번 주부터 많은 교회의 예배가 중단됐다는 사실입니다. 신사참배나 공산당 치하에서도 없었던 개신교 역사상 전무후무한 전례를 남기게 됐어요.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처방은 따르지 않고 세상의 욕을 들어서 교회의 문을 닫아 걸 수 있는 겁니까? 드디어 예배는 인터넷으로 드리고 헌금은 인터넷 뱅킹이나 텔레뱅킹으로 계좌이체하는 시대가 도래됐습니다. 마귀의 승리가 눈앞에 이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처방은 현상과는 전혀 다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될 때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말씀합니다. 처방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전염병이 유행하게 되면 그리스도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 죄 용서함과 더불어서 전염병을 고쳐주겠다는 말씀이에요. 에스겔 십 절 보면 사 장 십오 절 보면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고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전염병은 정죄적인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회개가 전제돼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의 회개의 책임은 회피하느냐 말입니다.
아모스 사 장 십 절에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회개하고 기도하기보다 세상과 타협을 선택한 거지요. 시편 구십일 편 일 절 육 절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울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믿음을 버리고 안전을 택했으니 또 다른 어떤 어려움에 부딪히게 될지 모릅니다. 믿는 자들에게 시편 구십 편 구 절 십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으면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것에서 너를 지키시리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말입니다. 답을 잘못 선택한 거예요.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 공동의 회개와 개인의 회개가 다 적용되는 말씀이죠. 이 땅의 동성애에 대한 허용에 대해서 우린 회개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떠나 세속화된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돼요. 혼합종교에 동참해서 하나님을 다신게 하나로 묶어버린 배교를 회개해야 합니다. 소자들 돌보라고 주의 부탁을 저버리고 제대로 섬기지 않음을 회개해야 됩니다. 이러한 공동의 회개뿐만 아니라 각 개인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악에 대해 회개하고 난국의 어려움에 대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사십칠 절에 아론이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러고 나니까 염병이 그쳤다고 말씀합니다. 공동의 회개와 각 개인의 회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라와 민족의 안녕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구원 얻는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